자, 지금, 지금 선물을 지금 매수를 못하고 있어요. 그 매수존에서, 자, 매수존을 갖다가 이제 돌파를 해버렸는데, 요거는 조금 따라가면서 일단은, 어, 요 진입을 해야겠어요. 하고 올라오면 추가한다. 그렇게 생각하겠습니다. 자, 요거 놓치면 안 돼요. 예, 그렇게 해서 일단은, 자, 진입을 했습니다. 자, 일단은 잡아놓고 올라오면 싸우겠다. 왜? 내 빠져주면 매수존이니까요. 매수존이죠. 어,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아, 자, 수급 매수의 매수존에서는 싸울 수 있습니다. 추가할 수 있습니다. 자, 추가를 할 수 있으면 추가를 해야 됩니다. 한 개만 체결되나요? 어, 어, 이거, 이것도 한 개만 체결됩니까? 자, 어, 예. 자, 다 체결됐죠? 자, 일단은 추가를 했습니다. 것은, 자, 이렇게, 자, 익청을 하고요. 자, 익청. 자, 추가한 것은, 자, 익청을 하고. 자, 이것이 이제 우리의 그 원리죠, 원리. 수급 매수의 매수존에서는 추가해도 되고, 추가한 것은 익청, 요렇게 익청하면서 이제 이러면은 우리가 수익을 크게, 크게 가져갈 수가 있고요. 요거 목표가는 이제 고점 돌파 시에 익청하는 거죠. 예, 익청하는 거죠. 예, 이렇게 해서 우리의 수급대로, 수급이 보여주는 대로, 수급의 원리대로만 매매하면은 틀림없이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또 익청한 거 가지고 또 저점에서 기다리고, 아, 이렇게 매매를 하면은 이것이 바로 우리 수급으로 매매를 하면서 극대화시키는 방법입니다. 자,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돌파하고 있는데 오히려 수익을 더 크게 내기 위해서 조금 더 밑에서, 어, 조금 밑, 밑에서 더, 조금 더 밑에서, 자, 익청을 할 예정입니다. 자, 이미, 자, 이미 저점은 깼어요. 자, 이미, 이미 저점은 깨졌습니다. 즉, 고점을, 자, 돌파할 때, 자, 익청합니다. 자, 고점을 돌파할 때, 자, 이렇게 수급 매수의 매수존에서는 추가해도 되고, 추가한 것은 익청이고, 그 다음에 최종 목표가는 고점 돌파 시죠. 이렇게 해서 수익을 크게 가져간단 말입니다. 초단타를 하는 것이 아니고, 예, 그렇게 해서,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아침에 우리가 첫 타를 삼십오만 원 요렇게 수익으로 익청을 합니다. 그 근거는 여기에 있죠. 여기에, 아, 여기에 요렇게 기준선으로 요렇게 맞추겠다는 겁니다. 왜? 요 수급이 매수니까, 수급이 매수니까 매수존을 찾아야죠. 매수존, 매수존. 여기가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그죠? 예. 그리고 이제 우리가 옵션 가격에서 목표가를, 어, 목표가를 일 점 팔육으로 봤죠. 어, 일 점 팔육으로 일 점 목표를 보고서 우리가 아주 고점을 돌파할 때까지도, 어, 익청을 안 하고 더 위에서 익청을 했죠. 그래서 이 고점을 돌파를 했고요. 자, 오늘 이제 금리는, 어, 동결되었습니다. 금리는 동결됐다. 동결됐다. 일단 시장에서는 호재, 호재로 받아들이는 것 같습니다. 동결됐고, 진폭이 일 점 구공이니까 간다면은 이제 또 이 차 목표가가 남아있죠. 이 차 목표가는 일 점 이일입니다. 이 차는, 이 차는 일 점 이일, 일 점 이일 목표가를 보고 여기 눌러줄 때 매수존을 기다리면은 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매수존을 보고 지금 매수로 지금 추가를 하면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예, 요것도 올라오면 추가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면은 전혀 지금 수급은 이상이 없죠. 아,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자, 수급 매수의 매수존에서는 추가할 수 있다. 예, 그렇게 해서 또 수, 추가를 했습니다. 한 것은, 어, 이제 또 이렇게 익청을, 자, 익청을 준비합니다. 예, 익청. 자, 꽃놀이표죠. 자, 익청. 자, 예, 그렇게 해서 자, 익청을 했습니다. 이제 익청한 것 같고 또 저점 기다리고, 어, 이렇게 해서 자꾸 지금 수급이 전혀 이상이 없고 오히려 수급이 붙고 있거든요. 어, 이럴 때는 수급 매수의 매수존에서는 추가할 수 있다. 추가한 것은 익청이다. 그렇게 해서 수익을 크게 가져간다. 오늘 보십시오. 요거 오늘 수급 다 하면은 대박입니다. 예, 그렇게 해서 다시 자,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요것도 이제 익청. 예, 오늘 뭐, 자, 익청만 되면 오늘 이거, 오늘, 오늘 대박입니다. 아무리 안 올라가도 저 자기 값까지는 올라갑니다. 자기 값 올라가면은 고점 뚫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것도 이제 또 익청을, 자, 익청을 했습니다. 또 세 번째 것도 또 익청. 예, 뭐 줄줄이 사탕이죠. 자, 저 빨간 선 위로 올라갑니다. 예, 올라가면 대박입니다, 오늘. 자, 이 흔들리는 구간을 갖다 우리가 꽃놀이표로 다 수익을 내는 겁니다. 예, 그것도 이제 익청되고, 자, 이제 두 개가 남았습니다.
어, 이제 현실이 되고 있죠. 수급이, 수급이 쭉쭉 붙어주고 있어요. 자, 수급이 쭉쭉 붙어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요거는 이제 고점에서 이제 또 익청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양수급이 다 매수기 때문에, 예, 그것도 이제 익청하고 이제 한 개가 남아 있습니다. 자, 양수급이 다 매수이기 때문에 당연히 매수를 봐야 되고, 뭘 조심해야 됩니까? 뭘? 자, 채팅창에 한번 써봐요. 뭘 조심해야 돼? 그렇죠. 매도를 조심해야 됩니다. 매도, 매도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양수급이 매수일 때는 눌림 매수를 받아야지요. 매수존을 찾아가지고 받고요. 지금 수급이 무섭게 지금 쭉쭉쭉쭉 지금 뻗고 있습니다. 이제 요, 요 고점에서 일단 익청하고요. 식사를 차려놨는데 지금 먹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래 저는 물론 요것도 가지고 있으면은 고점 돌파합니다. 지금 수급이 너무 좋아요. 지금 꽉 지금 눌려져가 있는데 저 수급이 다 지금 매집이라고 보여지, 보여집니다. 예, 근데 고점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저는 요, 요 직전 고점에서 일단 수익이 크니까 익청하고, 어, 식사를 하겠습니다. 자, 자, 여기서 일단 익청합니다. 저는 예, 자, 예, 그렇게 해서 자, 익청됐고요. 자, 여러분들 매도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꼭 명심하십시오. 자, 팔십만 원. 자, 팔십만 원. 자, 이렇게 익청을 합니다. 그거는 여기에 있죠. 어, 여기에, 에, 요렇게 라인을 맞추면은 여기가 매수존입니다. 매수존. 자, 요 매수존일 때 요 수급이, 요 수급이 매수죠. 수급이 매수. 어, 요것이 바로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예. 그래서 이런 데서는, 어, 추가를 할 수 있고 해도 되고, 추가한 것은, 어, 익청을 함으로써 어떻게 한다? 아, 수익을 크게 가지고 가는, 크게 가지고 가는 그런 전략입니다. 예. 오늘 십일월 삼십일, 아, 한 달을 마무리하는, 음, 마지막 날인데도, 음, 날에도 이렇게 큰 수익으로 마감할 수 있는 것은 오로지 수급이죠. 예, 수급. 그래서 요 수급은 금과 옥조다. 예? 금처럼 귀하게 여겨 지키면은 이러한 보물이, 예, 우리 손에 들어오는 겁니다. 예. 자, 여기서 이제 점심 식사도 하고 저는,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혹시 가지고 있는 분들은 요, 요, 저, 요 돌파를, 요 돌파를 한번, 어, 한번, 한번 노려보시기 바라고요. 시간 있으신 분은 또, 또 요런 저점, 이런 저점, 또 이런 저점에서 또 추가를 해가지고 싸우면 됩니다. 예.